산자부 장관님 상대로, 차관님 상대로 대체 토론 하실 위원님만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자, 대체 토론 신청하실 위원님 생각을, 자, 위원님 여러분께서 법안 관련해서만 질의해 주시고요. 나경원 의원께서 위원장을 상대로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 위원장이 필리버스터 도중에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는데요. 본 위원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어, 그 필리버스터 시에 어, 도이치모터스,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열두 시에 만나요 도이치모터스라는, 그러니까 어, 이 매수 매도 신청이 뜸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대량의 매도 주문을 내고 어, 모녀지간에 즉시 매도 즉시 매수하는 어, 그런 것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당시에 이 부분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어, 핵심 공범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빗댄 어, 일각의 풍자 시각, 풍자 노래가 있었어요. 어, 그것처럼 그 의혹을 수사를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을 어, 강조하기 위해서 인용을 한 것이에요. 제가 노래를 부른 것이라기보다 이런 항간의 노래가 있을 정도로 어, 이 사안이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법기술을 이용해서 검찰 세력들이 김건희 씨에 대한 모녀에 대한 수사를 덮어주고 있다를 질타한 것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미 그때 제가 어, 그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검찰의 무혐의 처분은 직권남용이었고 이 모녀는 핵심 공범으로서 처분이 불가피하다는 것 특검을 통해서 낱낱이 밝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의제와 관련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의제와 깊이 관련이 있다는 것을 네, 위원님들이 공부를 좀 하시면 금방 아실 텐데 그렇게 국회를 깽판치는 무대로 활용하기 때문에 소기의 경읽기 식으로 무엇이 문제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행패를 부리시는 겁니다. 자, 품위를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어, 대체 토론하실 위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서영교 위원님 토론해 주십시오.